예, 오늘은 참나를 한번 볼 수 있도록 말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본다에 대해서 느껴본다, 만져본다, 들어본다, 뭐 본다, 다 본다 합니까? 그래서 본다 하면은 눈으로 본다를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고, 뭐 만져본다, 들어본다, 느껴본다 이런 어떤 의미로 본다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까딱하면 말에 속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그 업이, 불교식으로 말하면 업이고, 우리가 늘 말하는 걸로 표현하자면 혼이 되겠죠. 그 업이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 지점에 업이 스며든다 합니까? 그래서 하나의 생명체가 되고 몸뚱아리를 받게 됩니다. 그 하나의 몸뚱아리 속에 업이 스며들고, 몸뚱아리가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법신, 보신, 하신 하듯이 달이 물이 맑아지면은 어디든지 간에 달이 비추듯이 우리 몸뚱아리가 형성되면은 거기에 참나가 비치게 되죠. 우리 참나는 너의 참나와 나의 참나가 다르지 않습니다. 하늘에 떠 있는 달이 하나이듯이 우리의 참나는 우주 마발통, 동식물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하나의 참나를 갖고 있습니다. 그 하나의 참나에서 단지 달이 물에 비추듯이 우리가 몸속에 참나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업과 참나가 비쳐서 태어나죠. 태어나서 몸뚱아리가 성장해 가는 와중에 그 나라는 인식이 생기죠. 아, 이게 내다 하는. 그래서 점점 자라면서 우리 그 불교에서 말하는 아상, 중상, 인쇄상, 수자상 뭐 이런 게 생긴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몸뚱아리 속에는 이제 참나와 혼과 그리고 나라는 칠식이 생기죠. 그러니까 나라는 뭐 자아라 해도 되고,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육식, 칠식, 팔식이 생긴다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어제 우리가 무엇을 했는가 돌이켜 보면은 그렇게 뭐 많은 것들이 떠오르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 눈은 CC 카메라처럼 24시간 동안 작동을 했어요.
어느 한순간 작동하지 않을 때가 없었어요. 그 전부 다가 팔식에 저장은 됐겠죠. 그러나 칠식이 인식하는 거는 우리가 돌이켜 볼 때 몇 개 안 되죠. 그 몇 개 안 되는 이유가 칠식 아니면 팔식이 작용했는 것들은 지금 떠올려 보면 기억이 되지만 육식, 참자아가 행한 것들은 기억이 안 나요. 그 육식은 그 프로이드식으로 이야기하면 전의식이기 때문에 곰곰이 생각하면은 또 하나하나 떠올라오죠. 어제 내가 무엇을 했는가를 떠올려 볼 때 크게 많이 떠올리지 않는 것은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떠오르지 않는 그 나머지는 어디서 작용이 되었느냐? 참나에서 작용이 되었다. 새가 하늘을 날아가도 흔적이 안 남지 않습니까? 물고기가 물속에서 헤엄쳐가도 흔적이 안 남습니다. 참나가 한 것은 흔적이 없어요. 기억에 안 떠오르는 거죠. 그러나 자기 몸뚱어리를 보존하기 위한 그 칠식과 갈애의 덩어리인 팔식, 칠식과 팔식이 한 것은 어제 내가 무엇을 했는가를 떠올려 보면은 기억이 나요. 그러나 참나가 한 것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의 생활은 참나로 하는 거죠. 그리고 참나가 나의 참나와 너의 참나가 다르지 않습니다. 똑같은 참나, 단지 하늘에 떠 있는 달이 물에 비치듯이 각자 하나씩 비추가 있을 뿐이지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한 모든 거, 그러니까 배가 고프면 밥 먹고 목이 마르면 물 마셨고, 그럼 뭐 어제 몇 번 물 마셨는지 헤아려 보려면은 기억이 안 나죠. 그게 참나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모든 것은 그 육식과 칠식과 팔식이 한 것을 빼고는 다 참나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럼 우리는 참나대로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참나를 못 보고 있다. 아니, 하고 있다 아닙니까? 우리는 그 자기 몸을 보존하기 위한 칠식과 자기의 그 전생에서 갖고 온 업, 갈래를 충족시키기 위한 행동, 그거 빼고는 다 참나로 이루어집니다. 참나로 행동해요. 배고프다? 밥 먹어야지. 걸어간다? 뭐 걸어갈 때도 의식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산을 바라본다? 그냥 봤어요. 그 산을 바라봤는데 아름답다, 뭐 분별하는 거는 결국 칠식 아니면 팔식이겠죠. 그냥 보는 거는 참나입니다. 늘상 우리는 참나를 사용하고 있어요. 참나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가 참나를 못 본다고 자꾸 그러는데, 그거는 물속에 있는 물고기가 물이 어디 있는지 모르고 숨을 쉬고 있는 인간이 공기가 어디 있지 하고 공기를 찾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참나로서 살고 있습니다. 참나가 없으면 살 수가 없죠. 마치 기독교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신과 성령과 성자. 그렇게 기독교인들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성령을 내려주세요. 한번 내려놨어요. 성령 없으면 어떻게 살고 있어요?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하고 온전하게. 완전하고 온전한 거는 뭡니까? 누구나 사과 하나를 먹으면은 그 사과를 소화시켜 갖고 피로 만들고 물로 만들고 누구나 다 똑같다 아닙니까? 그게 참나입니다. 참나에서 이루어진 행동. 우리는 늘상 참나를 쓰고 있어요. 우리는 늘상 공기를 마시고 있어요. 마시면서도 공기가 어딨냐? 참나는 찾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쓰고 있다. 쓰고 있는 건 늘 보고 있다 하고 똑같다 아닙니까? 그죠? 제 이야기 듣고 참나가 보였으면 좋겠어요.